Seeking relief from new U.S. tariffs.
Thank you very much.
Even as these longtime allies sat together, Donald Trump vowed to push ahead with his plan.
We're going to have one shot.
여러분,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서 엄청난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바로 리플이 1달러 밑으로 떨어질 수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설마 그럴 리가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지금의 여러 지표들과 전문가들의 경고는 꽤나 심상치 않습니다. 최근 리플이 계속 하락세를 타고 있는 이유, 단순히 암호화폐 시장이 안 좋아서일까요? 아닙니다. 그 이면에는 트럼프의 관세 폭탄이라는 복병이 숨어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 오늘은 리플이 왜 1달러 붕괴 위기까지 몰렸는지, 그리고 지금이 기회인지 진짜 위험한 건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 현재 리플 가격은 약 1.7달러 선에서 거래 중입니다. 고점 대비로 보면 엄청나게 많이 하락한 상황이죠. 그런데 이게 단순한 조정일까요? 아니면 더 큰 폭락의 시작일까요? 최근 뉴스들을 종합해보면 가격 하락의 배경은 꽤 복합적입니다. 우선 전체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도 조정을 받는 중이죠. 두 번째는 바로 XRP의 레버리지 ETF 상장 이후 발생한 기대감 소멸. 보통 ETF가 상장되면 호재로 작용하는데요. 리플은 오히려 상장 직후부터 가격이 꺾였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기대감에 사서 뉴스에 팔았다는 전형적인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물론 ETF가 승인이 됐다는 건 엄청난 호재가 맞습니다. 장기적으로 봐도 잠재력이 엄청나죠. 하지만 이번에 다르다고 보이는 게 이번 ETF는 일반 ETF가 아니라 2배 레버리지 ETF였습니다. 투자자들 입장에선 고위험 고수익을 노리는 상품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시장 분위기 자체가 관세 폭탄으로 인해서 ETF에 투자한 사람들마저 빠르게 손절하기 시작했어요. 쉽게 말하면 ETF 승인의 기대감으로 올랐던 가격이 승인과 동시에 바로 이익 실현 매도가 터지면서 계속 하락세를 만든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정말 리플이 1달러 아래로 떨어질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물론 이렇게 관세 영향으로 글로벌 시장이 흔들리면 리플도 안전하지 않다고 볼 수 있고, 아직 리플은 SEC 소송 관련이 확실히 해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미국 내 거래소 규제 압박도 여전히 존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리플이 저평가를 받고 있는 건 맞아요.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리플은 정말 좋죠. 의료, 핀테크 결제 등 다양한 산업에서 XRP 사용 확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하락장에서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유명 전문가들조차 지금 저가 매수의 기회다라고 계속해서 주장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은 너무 걱정은 하실 필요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리플이 다시 반등해서 10달러, 100달러까지 나아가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할까요? 바로 SEC와의 소송이 완전 종결이 나야 하고, 다음은 바로 시장 분위기 반전인데, 비트코인이 다시 상승 흐름을 타면 다른 코인들도 상승을 보여주기 때문에 리플도 따라 움직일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리플이 지금 실생활에서 많이 쓰이냐가 관건인데 지금 리플은 실사용 사례를 늘리기 위해서 여러 파트너십을 많이 성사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송금, 결제, 의료산업이 실생활에서 많이 쓰일 텐데 리플은 이 세 가지 위주로 파트너십을 많이 맺고 있어서 장기적으로 보면 아주 좋은 코인이라고 볼 수가 있죠. 결론적으로 보시면 리플이 1달러 아래로 떨어질 가능성은 분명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게 리플의 끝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 하락이 기회의 시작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뉴스 소식들로 코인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돈을 진짜 많이 벌어 가시려면 지금부터 집중해서 시청해 주셔야 됩니다. 2025년 사이클이 우리 코인 시장에서 큰 돈을 벌어갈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할 수가 있는데 현재 코인 시장은 트럼프의 관세 영향으로 굉장히 저평가 받고 있는 상황인 거 아실 거예요. 이러한 상황들이 오히려 저는 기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대장 코인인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상승 사이클 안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더 떨어지면 어떡하냐, 지금 진짜 하락장 시작 아니냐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계시는 것 같은데 너무 걱정하실 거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많은 전문가들이 100K, 200K를 넘어서 400K까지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혹시라도 지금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연말에 이미 큰 수익을 보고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계실 거라고 봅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좋은 기회가 오더라도 행동하지 않으면 수익으로 연결되지 않고 나중에 후회하시면서 포모 현상을 느끼실 수밖에 없으실 테니 미리 행동하셔서 그런 일 없으시길 바라고 이 코인 시장을 보시면 정말 많은 테마가 있습니다. 밈 코인 테마, 각종 코인 생태계, RWA 코인, 정치 코인, 게이밍 코인 등 코인 테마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 수많은 코인 테마들 중에서도 단연코 이번에 꼭 담아두시고 들고 가셔야 하는 테마가 있는데 바로 AI 코인입니다. 10배, 20배를 넘어서 500배, 수천 배까지도 상승할 수 있는 테마입니다. 지금 트럼프의 관세 영향 때문에 코인 시장이 안 좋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AI 테마 덕분에 코인 시장에 진정한 불장이 올 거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예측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 보시면 1785년부터 지금까지 연도별로 관심이 쏠리는 경제 사이클입니다. 예를 들어 제1파 1785년에는 수력과 철 2000년도 넘어오면서 인터넷 매체가 관심을 받고 있죠. 어떤 것이 발견이 되고 발명이 될 때마다 세계 경제가 그쪽으로 확 몰려간다는 것입니다. 산업혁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쪽에 투자를 한 기업들은 엄청나게 대박치고 대부분은 이미 대기업이 되어 있는 상황이거나 억만장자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주목해야 될 것은 오른쪽에 보시면 20년도부터 25년, 30년 그 이상 동안 AI 기술과 로봇 같은 기술들이 있어요. 지금 제가 경제 사이클 얘기를 꺼낸 건 현재 위치가 제6파동의 위치가 되어 있다라는 거고 현재도 계속해서 AI들이 발전을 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최근 AI 기술이 급속도로 발전하면서 기업과 기관 투자자들도 AI 기반 프로젝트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고 특히 AI 테마 코인들은 실질적인 기술 발전과 맞물려 있기 때문에 기존의 밈코인이나 단순한 테마 코인과는 다르다 볼 수 있죠.
이미 여러 블록체인 프로젝트에서 AI 기술을 활용하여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있으며 이러한 기술력은 코인 시장에서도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는 챗 GPT의 CEO 샘 올트먼이 만든 월드코인이 있죠. 최근 비트코인보다 5배 넘게 오르면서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 과거에는 월드코인이 상장 직후에 1000%라는 경이로운 급등도 보여준 사례가 있었습니다. 22년도에는 랜도 토큰도 643원이었죠. 월드코인에 이어 AI 테마들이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으면서 12,000원인 1769%라는 경이로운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기본적으로 코인 시장은 한번 인기를 몰고 오게 되면 엄청난 상승을 계속해서 해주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도지코인의 아버지격인 일론 머스크조차 AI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차세대 AI 그록을 발표하며 오픈 AI에 대항하기 시작했습니다. 코인 시장에서 일론 머스크의 영향력은 다들 아실 겁니다. 그의 트윗이나 언론에서 한마디만 던져도 그 코인의 상승세는 엄청난 효과를 보이고 있죠. 코인의 아버지인 일론 머스크조차 AI가 인류의 미래를 바꿀 것이라고 주장하며 이를 블록체인 및 암호화폐 기술과 결합할 가능성을 계속해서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코인 시장 흐름 속에서 AI 코인들은 단순한 밈코인처럼 일시적인 유행이 아닌 실질적인 기술적 가치와 혁신적인 가능성을 가진 테마로 계속해서 자리 잡고 있죠. AI 코인이 주목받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현재 세계 경제는 빠르게 AI 중심으로 변화하고 있으며 AI와 블록체인의 결합은 금융, 의료, 보안, 데이터 분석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 실생활 곳곳에 AI들은 자리를 잡고 있으며 기업들은 일찌감치 AI를 활용하여 비즈니스 모델을 혁신하고 있죠. 대표적인 사례로 우리나라 삼성의 지니와 애플의 시리가 있죠. 그리고 올해 초에 오픈 AI에서 텍스트로 명령어로 입력하시면 고화질 동영상을 만들어내는 AI 소라를 공개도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텍스트 단 몇 마디를 쳐서 인공지능 기술이 만들어낸 영상이에요. 이제 정말 본격적인 AI 시대에 들어들었다는 것을 확실하게 선포한 셈이죠. 그리고 많은 전문가들은 2025년 이후 AI 기술과 로봇이 시장을 지배할 것이며 이에 따라 AI 코인들이 2025년에는 작년보다 10배 이상 성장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이 우리가 AI 테마 코인에 투자를 할 절호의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이 매우 어려운 상황이지만 AI 테마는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죠. 지금 AI 코인은 보시면 아직 올라가고 있는 단계입니다. 고점을 찍으려면 한참 남았어요. 결국에는 우리는 이런 월드코인 같은 AI 코인 테마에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바이낸스의 설립자 창펑자오도 트위터를 통해서 BNB 기반의 AI 에이전트를 만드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언급하며 BNB 기반 AI 관련 코인들이 주목을 받고 있어요. 이 덕분에 BNB 체인에 관련된 AI 코인인 BNB XBT 코인이 출시 하루 만에 500배 넘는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코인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AI 업계에서 최근 충격을 주었던 중국의 딥시크 여파로 여러 AI 관련 코인들이 엄청난 변동성을 보이고 있죠. 그 중에서도 베니스의 자체 코인인 VVV가 출시 2시간 만에 완전 희석가치 10억 달러, 한화로 4천억 이상을 달성하면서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준 사례가 있습니다. 이 코인을 매수한 투자자들은 몇 시간 만에 2000% 가까운 수익률을 기록하며 화제를 불러일으켰어요. 또한 퀀텀 코인의 가격도 설립자가 트위터에서 딥시크 관련글을 올린 뒤 20% 급등하는 움직임을 보여줬고요. 이처럼 AI 관련 코인들이 특정 사건이나 발표에 따라 급격한 상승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이 현재 코인 시장이 어렵고 장기 투자도 답답하고 단타도 쉽지 않다고 느끼실 텐데요. 그래서 제가 확실한 수익을 낼 수 있는 급등 AI 테마 코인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추천드린 코인도 400% 이상 상승했죠. 이번에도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을 우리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코인이 소개해드릴 코인인데 미국 역사상 최초의 암호화폐 대통령인 트럼프가 코인 시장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했지만 관세 영향으로 코인 시장은 다 죽고 있는 상황이죠. 하지만 트럼프는 AI 기업들의 발전을 위해서 최대 700조 원의 규모의 대규모 투자 계획을 발표하면서 포함된 AI 기술 관련 코인입니다. 트럼프가 AI 기술에 투자를 시작하면서 본격적으로 상승을 진행될 것으로 보이고 코인 선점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어떤 테마인지, 두 번째 시총이 무겁지 않은 코인. 이해하기 쉽게 말하면 저평가되고 우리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가격대에 형성이 되어 있는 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시총도 가볍고 이제 조금씩 거래량이 상승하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전문가들조차 100배, 200배, 1000배까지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매일 마시는 커피값 5,000원, 10,000원만 투자하시더라도 단기간에 100만 원이라는 돈을 벌어가시는 겁니다. 그러면 10만 원을 투자한다면 1,000만 원이 되는 셈이죠. 우리 여러분들은 10만 원으로 아반떼 신형을 사실 수 있는 돈을 벌어가는 겁니다. 유튜브 정책상 이 코인을 모자이크 처리를 안 한다면 신고를 당해서 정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리고 이 코인 정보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왜 이런 정보를 무료로 알려주냐라고 생각하실 텐데 저는 유튜브 영상을 만드는 직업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좋아요와 구독해주시고 제 영상을 꾸준히 봐주시면 그 값은 이미 해주신 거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에게 리딩과 금전 요구는 절대 하지 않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쨌든 제가 이런 정보를 날밤 새면서 찾아오는 정보여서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 한해서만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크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구독 안 하셨던 분들이라면 지금이라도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 위에 보이시는 번호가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9618-9875 여기로 상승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쳐서 보내주시면 구독자분들인 거 확인하고 바로 순차적으로 코인 정보를 보내드릴 테니 다시 한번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9618-9875 여기로 상승이라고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세요. 이번 2025년부터 계속해서 큰 돈을 벌어가고 싶은 분들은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이 영상이 업로드된 시점부터 정보를 검색해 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우리 구독자분들이 정말 2025년도 마지막 부자가 되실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시려면 이런 기회는 속는 셈 치고 잘 잡아야 된다 생각이 듭니다. 일절 금전 요구는 하지 않으니까 이번 기회에 구독해주시고 댓글로 구독 남겨주신 뒤에 위에 적힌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번에도 꼭 많은 수익을 받아가실 수 있도록 제가 많이 도와드릴 테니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상승 두 글자 빠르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내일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